안녕하세요. 오늘은 양봉 중에서 합봉하는 방법, 벌을 합봉하는 원칙은요, 약군을 강군에 붙이는 게 원칙이고요. 합봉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벌이 이제 여왕이 갑자기 망실되었다거나, 어쨌든 여왕이 없으면은 그건 뭐 무조건 안 되니까요. 여왕을 유입을 시키든지 아니면은 약한 벌을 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합봉을 시켜가지고, 이제 아카시아 철이라든지, 지금은 아카시아는 끝났고 이제 밤꿀하고 이제 잡화를 채밀하는, 지금 6월 달에는 밤꿀하고 잡화, 장마 오기 전에요. 장마가 늦어야 밤꿀이 나오고 장마가 빨리 오면은 밤꿀이 안 나와요. 어쨌든 그렇게 채밀이나 화분, 하다못해 화분이라도 채집을 해야 되니까 벌의 세력을 강하게 해줘야 되고, 그래서 합봉을 하는 거거든요. 이때 이제 합봉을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연기, 훈연, 연기를 키우는 방법, 합봉제를 쓰는 방법, 뭐 물을 뿌리는 방법, 내검액을 뿌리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지만 모두 벌들이 싫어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지금 내가 설명한 것은 사상 최악의 합봉법이다. 합봉이 되더라도 합봉된 벌에 아주 약간 과하게 표현하면 절반은 죽는다고 봐야 돼요. 서로 싸워가지고 벌집 앞에 그냥 죽은 벌이 수북이 쌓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는 이제 약간 다른 방법을 썼어요. 이거는 이제 정상적으로 산란을 하는 정상적인 봉군입니다. 여왕이 알을 많이 낳았어요. 그래서 지금 봉개가 씌워진 그 봉충 소비를 한 장을 빼냈어요. 이렇게 봉충 소비에 지금 봉개가 씌워, 가운데는 다 지금 봉개가 씌워져서 번데기입니다. 곧 이제 며칠 후에 벌들이 이제 새어날 그런 소비라고요. 그 다음에 알 애벌레도 많고, 이렇게 벌이 몽땅 붙어 있는 채로 소비 한 장을 꺼내 가지고, 이거는 이제 이게 일종의 교미상이에요. 이게 교미상이라는 게 뭐냐면은, 이 벌통이 이제 벌통 하나를 가지고, 저는 벌통 하나를 교미상으로 쓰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 정상적으로 여왕이 있던 봉군에서 얼마 전에 이 여왕이 없는 상태로 소비만 몇 장 빼내 가지고 여기다 처녀왕을 집어넣었어요. 이 처녀왕을 집어넣고 당연히 수펄이 있는 소비와 봉충 소비, 애벌레가 있는 소비, 벌들이 몇 장 있는 그런 상태로 하나의 봉군을 만들고 처녀왕을 집어넣었다고요. 이런 식으로 벌통 한 개를 저는 교미상으로 썼고요. 보통 그 양봉을 크게 하시는 분들은 이 벌통 하나를 여러 개로 나눈다고요. 뭐 최소한 4개나 뭐 6개, 8개 이런 식으로 나눠 가지고 벌통을 앞 밑에 뺑 둘러가면서 소문을 낸다고요. 벌이 드나들게. 그렇게 해서 여러 마리의 여왕을 이렇게 관리를 하는 게 교미상인데요. 글쎄요, 저는 그게 아주 나쁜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벌이 이 벌통 한 개라도 이렇게 벌통을 보통 양봉은 다닥다닥 붙여놓잖아요. 그러면 벌이 하늘을 올라갔다가 이게 자기 집을 찾아올 때 잘못하면 남의 집에 들어갈 수도 있고, 특히 여왕벌이나 수펄은 일생에 단 한 번만 비행을 한다고요. 그러니까 여왕이 처음으로 하늘로 올라갔다 내려올 때 벌통 안에 이 문이 하나만 있어도 자기 집으로 들어가기가 힘든데, 이 벌통 안에 문이 4개, 8개가 있다면 엉뚱한 방으로 들어갈 확률이 아주 높지요. 여왕을 잃어버릴 확률도 있고 다른 방으로 들어가서 일벌들이 물어 죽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교미상은 바람직하지 않고요. 이것도 일종의 교미상이라고요. 그냥 벌통 한 개에다가 소비 몇 개 빼고 빼서 여기다 집어넣어서 일종의 강제 분봉을 시키고 여기다가 처녀왕을 집어넣었단 말이에요. 교미할 때까지, 교미가 끝나고 나면은 이제 이 본군의 이제 세력이 커지는 거로 벌통 한 개 늘어나는 거죠. 그래 이제 밑에는 지금 소비 4개가 있고, 벌이 이제 원래 여기 이제 외역봉 밖에 나가서 꿀을 따는 봉들은 밖에 나갔다가 자기 집 원래 집을 아니까 다 돌아갔어요. 그래서 여기는 외역봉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 수펄도 있어요. 있는데 지금 여왕벌이 교미를 아직 안 했어요. 할 때가 됐는데. 그래서 오늘 벌의 세력을 조금 늘려주기 위해서 아까 이 소비를 여기다 넣어주었어요. 넣어주었고 수펄도 넣어주었는데, 그냥 넣어주면 또 이게 싸움 나서 서로 다 절반은 죽는다고요. 그러니 그리고 여왕도 죽인다고 잘못하면 일벌들이 그렇게 막 사나워지면은요. 그래서 여기다 지금 신문지를 한 장 덮었고요. 신문지 위에 이제 송곳으로 뻥뻥뻥뻥 구멍을 뚫었어요. 그리고 여기다 게상을 올렸다고. 이렇게 신문지로 밑에 벌통 위에다가 신문지를 구멍을 송곳으로 뻥뻥뻥뻥 뚫어가지고 덮고 게상을 올리고, 그 게상 위에 아까 이 소비를 넣어준 게 아까 빼낸 봉충 소비를 여기를 게상으로 넣어줬다고요. 그러면 벌들이 여기 위에 있는 벌들도 밑으로 내려갈 수도 있고, 밑에 있는 벌들도 여기 이제 송곳으로 구멍을 뚫었으니까 입으로 조금씩 뜯어가지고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한다고요. 벌은 밑에 있는 벌은 자꾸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습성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며칠 후에 내감을 해봐가지고 요거 구멍이 이제 크게 뚫어졌고 벌들이 왕래를 하면 이제 이 게상을 내려버리고 요 소비를 밑에다 집어넣은 단상에다 넣어주면 돼요. 그런 단상군에 벌의 세력도 늘어나고 여기에 번데기가 씌워진 그 유충들이 많으니까 곧 세력이 늘어난다고요. 그리고 지금 오늘이 6월 1일이고요. 이거 이제 예정대로라면 여왕이 교미를 하고 이제 산란을 시작하는 날짜가 6월 10일경으로 봐요. 지금 제가 계산한 날짜가. 그럼 6월 10일경에는 여기서 벌이 많이 쏟아져 나온다고요. 그럼 벌의 세력이 아주 세지면서 여왕이 알을 낳기 시작하니까 이거는 그대로 하나의 강군이 된다고요. 이게 교미상을 여기다 뭐하러 칸을 몇 개씩 나누냐고요. 그냥 이제 뭐 양봉을 뭐 서울에서 하는 사람이 몇이나 돼요. 다 시골에서 하지. 시골에 이 땅 넓은데 뭐하러 이렇게 좁게 하냐고요. 그냥 교미상 큰 게 하나로 교미상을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벌이 늘어나면 그냥 벌통 하나 그대로 강군으로 늘어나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 교미를 안 넣은 그 이유 중에 제 생각입니다. 이건 여기 밑에 수펄이 있기는 있어요. 근데 많질 않아요. 원래 정상적인 봉군에서 소비 몇 개를 빼낸 거기 때문에 그래서 교미가 늦어지는가 싶어서, 이건 원래 왕대를 여왕을 포획하는 여왕 포획틀이에요. 근데 수펄을 두 마리를 잡았다고요. 수펄 두 마리를 포획을 해가지고 여기다 넣어주었어요. 지금 이 자리다. 여기다 수펄도 넣어주고, 이런 뚜껑을 이제 일단 폴리포리스망은 뭐 기본으로 덮는 거니까요. 덮고, 그 다음에 개포 덮고 뚜껑 덮고 이대로 놔뒀다고요. 이제 한 며칠, 한 2, 3일 최소한도, 아니면 뭐 한 3, 4일 후에 내감을 해가지고, 이게 이제 신문지에 구멍을 뚫어놨으니까 벌들이 이제 찢어버리고 이제 왔다 갔다 한다고요. 그게 확인이 되면은 이거 이제 단상으로 내려주면은 여기서 벌이 쏟아져 나오고 여왕이 산란을 시작하면은 이거는 그냥 그대로 강군이 되고 여기서 또 분봉시켜도 된다고요. 저는 어차피 올해 5월 5일 날 벌 두 통 가져와 가지고 5월 달에 6통으로 늘렸어요. 이런 식으로 6통으로 늘려서 올해 지금 한 번만 더 분봉을 시키면 12통으로 늘어나죠. 한 번만, 일단 최소한도 한 번은 더 분봉을 시킬 거고요. 가능하면 한 20통까지는 만들 생각이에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저는 벌을 늘릴 생각이기 때문에 올해 아카시아 꿀은 일체 따지 않았고요. 아카시아 채밀기도 그러고 지금도 매일 저녁마다 사양을 합니다. 설탕물을 준다고요. 그리고 화분떡도 넣어주었고, 그 대신에 많이 주면 안 돼요. 요즘은 여기다 많이 주면 도봉이 생긴다고 이렇게 조금씩 주는 거예요. 큰 양푼에다 하나 설탕을 타가지고, 아니면은 가끔씩 채밀을 한다고요. 이 설탕물을 따가서도 벌들은 자꾸 여기다 채우니까 밑에가 꿀을 더 이상 채울 자리가 없으면 안 돼요. 벌들은 계속 빈 자리를 만들어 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 소비를 채밀기 돌려 채밀을 해서 자꾸 빈 소비를 넣어주면서 자꾸 저녁마다 이 사양을 한다고요. 벌을 자꾸 더 늘리기 위해서 그러는 20통까지 늘리고, 내년에 이제 그 한 번만 더 분봉하면 40, 50통 금방 되잖아요. 그래서 올해는 이제 벌 2통 가지고 20통이 목표고 현재 6통까지 만들었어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양봉에서 할 때 이 합봉이나 분봉이 이제 양봉의 테크닉이라고요. 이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고, 벌의 뭐 일생, 주기 이런 거는 뭐 이제 학술적으로 다 연구가 돼 있는 거니까 그건 조금만 읽어보면 되고요. 그 위에 양봉 관리, 지금 저는 오늘 신문지를 이용해서 합봉하는 방법을 이제 알려드렸고요. 이것도 뭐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거는 제가 생각해낸 거예요. 이거를 처음에는 옆에를 여기다 신문지를 붙여서 구멍을 뻥뻥 뚫어줄까 생각을 하다가 아예 이렇게 개상으로 해서, 요즘 날씨가 뭐 더워서 낮에는 개포를 벗겨야 될 정도니까 충분하다고요, 날씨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